안녕하세요, 지메입니다. 좀 외진 곳에 있는 근린주택입니다. 일 층은 소매점이고 이, 삼, 사 층은 다가구인 건물입니다. 감정평가된 금액부터 보면 토지의 감정평가 금액이 십억 원이 넘어갑니다. 십억 칠천만 원이 넘어가죠. 유찰이 되어서 현재 최저가가 구억 사천만 원 정도이므로 최저가에 낙찰을 받는다면 토지도 저렴하게 샀는데 건축한 지 얼마 안 된 건물도 가져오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되어버릴 수도 있습니다. 물론 감정가는 감정가일 뿐이고 시세는 아니므로 정확한 시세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건물 감정가는, 건물 감정가는 제시외, 제시외인 다락을 빼고 약 칠천구백만 원 정도입니다. 게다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 사용 승인된 건물로 지금 시점에서 본다면 일 년 이 개월이 조금 지난 상태입니다. 이 정도면 새 건물이죠. 그래서 그런지 다가구 주택이 네 가구거든요. 네 가구, 두 개, 하나, 하나. 총 네 가구인데 모두 전입자가 있습니다. 모두 전입자가 전부 있습니다. 그 중에서 세 명은 배당 요구를 했고 한 명은 하지 않은 걸로 봐서 이 한 명은 진정한 세입자는 아닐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. 어쨌든 공개된 정보만 가지고 본다면 세 개 호수의 세입자들 보증금을 합치면 칠억 팔천만 원입니다. 거기다가 이백일 호 그리고 일 층 소매점까지 세입자가 들어온다면 보증금이 얼마나 될까요? 현재 최저가는 가볍게 넘어가지 않을까요? 음, 여기까지만 봐도 이번 차수에 낙찰이 뭐 될 것처럼 보입니다. 어, 여튼 여기까지는 투자자 입장이고요. 참 안타까운 부분도 있습니다. 이 물건의 말소 기준 권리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일 근저당인데요. 그런데 모든 세입자가 근저당 이후에 전입을 했습니다. 그러므로 대항력이 없습니다. 그러므로 근저당권자가 먼저 전부 배당을 받고 남은 배당금이 있어야만 세입자 배당이 될 텐데요. 현재 상태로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. 근저당권자가 작년 칠월경에, 작년 칠월경에 경매 청구를 할 때 청구 금액이 십일억 오천만 원이 넘어가므로 그 이후에 연체이자까지 더한다면 적지 않은 금액이 될 것입니다. 대충 계산해도 이 청구 금액 플러스 연체이자 플러스 뭐 경매 비용 등등, 그리고 여기다가 세입자 보증금까지 전부 다 합치면 이십억 가까이 낙찰이 되어야 세입자들이 전액 배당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. 그러므로 낙찰가에 따라서 좀 다르겠지만 보증금을 못 받는 세입자가 있는 물건이 될 걸로 보입니다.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? 아무래도 명도에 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. 보증금 이억 사천, 이억 육천, 이억 팔천을 한번 날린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참 안타까운 부분입니다. 혹시 이 물건 입찰 예정이신 분이 이 내용을 보신다면 낮게 낙찰 받은 만큼 되도록이면 이사비를 좀 넉넉하게 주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